안녕하세요. 최지현 역을 맡은 정가희입니다.
네, 전 배우가 되고 싶은 지금이 전혜주입니다.
네, 전 한솔 역의 이한별입니다.
기뻐요.
네, 그럼 저는 <laughs> 행복합니다.
이게 제 캐릭터지만 한솔이라는 역할이 부산 여자의 캐릭터고 3대째 내려오는 횟집의 딸인데 가업을 물려받기를 거부를 하고 자신의 내면을 나타내기 위한 음악을 선택한 아이예요. 근데 되게 이 캐릭터를 생각하면 물음표가 생각나는 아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내가 어떻게, 이 활자들을 <laughs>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여기 지금이 <laughs> 지연이와 셋이서 공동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이 활자들을 표현할 수 있을까 너무 궁금하거든요. 그리고 너무 설레고 그래서 조금 긴장도 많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우리 너무 건성으로 했나?
네, 너무 그런 것 같아 보이네요.
그쵸? 괜찮아.
괜찮아요. 저는 정말 해피하거든요. 정말 즐겁고 행복합니다.
정말 기뻐요.
네.
예, 저희는 정말로 리얼 스탠드업 뮤지컬이에요. 저희 배우들이 단 한순간도 앉지 못할 예정이고요.
실제.
그런 점이 저희도 되게, 저희는 걱정 반 기대 반인데 또 관객분들
그러니까 심지어 눕는 그런 구간도 있잖아요.
눕지도 못해요.
눕지도 않고 근데 <laughs> 아, 스포?
저희가 약간 스포일까요?
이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뭐 눕는 것도 서서 해요.
그쵸? 네.
<laughs> 그럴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지점을 조금 또 재밌게 봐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기대해 주시면.
이런 걸 그냥 받아들여줄 수 있게, 그냥 받아들여지게 그냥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셨으면 좋겠고, 저희 키포인트? 말을 다 한 것 같아요.
저는 앞에서 다 얘기한 거고 그냥 어떤 걸 봐야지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 흐름을 따라오시면 너무 즐겁게 잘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
좋아요.
왜냐면 리딩할 때 너무 재밌었어요.
맞아요.
처음 만나고 많이 읽어보지 못한 대본인데도 이게 그 흐름을 계속 쫓아가다 보니까 정신없이 시간이 지나갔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관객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두가 찰떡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 뒤에 하면 힘들어지는 거야.
<laughs>
오케이. 해.
거의 좀 네 맘 내 맘이거든요.
해.
사실 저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저는 명확해요. 저요. 나.
다 같이 박수.
저요. <laughs>
방구 냄새 누구야?
뭐라고?
방구 냄새 이거 누구야?
아,
방구 냄새 이거 누구야?
이게 누구야?
그게 누굴까?
<laughs> 석. 아, 성나게 하지 말고 빨리 말해라. 유.
뮤지컬로 만들어 볼까?
<laughs>
지금?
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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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
좋네요.
훌륭하네요.
저희 진짜 재밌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 스탠드업 뮤지컬이 모두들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, 저희한테도. 그래서 너무 재밌고 아이디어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니까 꼭 보러 오세요.
저희가 항상 서서 정말 에너지 넘치게 열심히 무대에서 <laughs> 뛰어놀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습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저도 처음에 이걸 제안 받았을 때 대본을 보고 이게 뭐지? 라고 생각했지만 예상했던 대로 정말 정말 너무 재밌고 다들 기량이 너무나 뛰어나고 아까 제가 그냥 장난친다고 즐거워요 뭐 했는데 저희 대학로에서 이제 실제로 저희가 이제 겪어내고 있는 어떤 여자들의 어떤 청춘들의 이야기니까 와서 아주 그냥 말했던 것처럼 이게 뭘까 하면서 보시지 마시고 함께 그냥 저희랑 같이 깔깔대다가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즐겁고 행복한 뮤지컬이니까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.
맞아요.
방구석 뮤지컬 많이 보러 오세요.
방구석 뮤지컬 많이 보러 오세요.
<laughs> 조금 더 밑으로, 조금 더 밑으로.
멋있어, 멋있어! 와우, 와우.
언니 이겨내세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맞냐고.
맞아, 맞아. 손 써도 돼요?
전 좋아요.